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집을 나서기 전 오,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기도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마음의 분이 가득할 때 기도했나요? 나의 앞길 막는 친구 용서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어려운 시험 당할 때 기도했나요? 주가 함께 당하시면 모두 이기리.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나의 일생 다가도록 기도하리라. 주께 맡긴 나의 생애 영원하리라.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할렐루야. 네, 오늘도 어제 말씀을 이어서 마태복음 십이 장을 보겠습니다. 삼십팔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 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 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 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아멘.
어, 예수님에게 바리새인과 서기관 몇 사람이 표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합니다. 이 표적이란 기적이 겉으로 표현돼서 메시지가 나오는 걸 표적이라 해요. 그러니까 단순한 기적 말고 분명하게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냐, 다윗의 자손이냐, 메시아냐, 이걸 드러낼 수 있는 표적을 보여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때까지 수많은 기적을 행하셨잖아요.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표적으로 보지 못했습니다. 그 기적에 대해서 이건 귀신의 왕이 이렇게 한 거다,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몰아갔어요. 그러면서 정작 자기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기적, 그런 걸 보여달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악하고 음란한 세대 그럽니다. 악하다는 건 뭡니까? 악하다는 건 선하지 않은 상태가 악이잖아요. 전혀 선하지 않은 그런 의도와 마음을 가지고 지금 이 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음란하다는 게 뭡니까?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만 거룩하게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하나님처럼 섬길 때 그때 썼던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맑고 깨끗하지 않은 그런 것을 이야기해요. 근데 지금이 그런 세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세대에게는 뭐 실명한 맹인이 눈을 뜨고 또 못 일어나는 장애인이 일어나고 한편 손 마른 사람이 깨끗하게 되고 이런 걸 가지고는 그 악하고 음란한 세대는 그것을 통해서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표적으로. 자, 그러면서 구약 성경에 있는 메시지 두 가지를 통해서 말씀을 하세요. 자, 그것은 무엇이냐면 요나의 표적인데요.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는 그 삼 일의 시간텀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요나가 삼 일 후에 회개를 전파하죠. 근데 그때 니느웨가 회개를 합니다. 자, 그것처럼 예수님도 지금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면서까지 회개를 전파하고, 그리고 부활하신 이후에도 자신이 부활한 존재임을 증거하셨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니느웨 사람들은 회개를 했는데 너희들은 내가 죽었다가 살아난다 할지라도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러니 너희들이 니느웨 사람보다 훨씬 악하다는 거예요. 마지막 날에는 니느웨 사람들이 너희들을 심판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나가 말을 했는데도 변화됐다. 요나가 대단해서 그런 게 아니라 예수님이 요나보다 더 큰 사람이었는데도 너희들이 듣지 않았다. 자, 그건 뭔 말이겠어요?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듣는 너희에게 문제가 있는 거다. 너무나 악한 세대이기 때문에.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는 세대, 이게 악한 세대라는 것이죠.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남방에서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 여왕이 찾아오죠. 그리고 나서 지혜의 말을 듣고 감탄을 합니다. 정말 말씀을 듣기를 원하면 정말 먼 거리에서 배를 타고 오든 낙타를 타고 오든 그 먼 거리에서라도 진리를 알고 말씀을 알기 위해서 찾아왔던 그 남방 여인을 생각해봐라. 너희들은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귀한 말을 듣는데도 받아들이지 않지 않냐. 그런데 솔로몬의 지혜보다 더 지혜로운 말이 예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문제는 뭐냐면 들으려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들으려 하지 않는 자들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여기서 물은 깨끗하게 하는 거룩함을 얘기하는 거고요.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어요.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이 없어요. 자, 그 귀신이 있을 곳이 없는 거예요. 악한 영이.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야, 우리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자 하고 일곱 귀신을 데리고 들어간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악하면, 그러면 악한 영들이 자기 집이라고 생각하고 찾아온다는 거예요. 여기서 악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 변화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지 않으면 나쁜 게 하나 나갔다가도 더 나쁜 일곱 개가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 이 예수님의 말씀이 뭡니까? 들려야 산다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이 들려야 살고 또 들으면 믿어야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는요, 첫 번째는 듣지 못하게 만들어요. 악한 세대의 특징, 듣지 못한다. 두 번째는 뭐냐면 들어도 믿으려고 하지 않는다. 듣지 못하게 방해하는 그 방어선이 무너지면 듣기는 들어요. 지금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은 듣잖아요. 듣는데 거역하는 거예요. 참 불행한 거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소문으로만 듣고도 예수님께 와서 살려달라 그러고 치유를 받고 구원을 받고 변화가 돼요. 그때 예수님이 그들을 믿음이라고 칭찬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사람 사람의 외모, 겉모양, 사회적 지위, 인생의 성공 다 각양각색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정말 진정한 성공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긍정으로 들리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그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며 그 말씀을 순종하는 삶, 이것이 바로 진정으로 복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복된 삶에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바로 제자였던 것이고 또 회중이었던 거예요. 반면에 예수님의 적대자들은 어땠습니까? 들으려고 하지도 않아요. 근데 어떻게 듣게 되면 그때부터 비난하고 그것에 대해서 반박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어떻게든 흠을 잡으려고 했던 겁니다. 말씀 갖고 안 되면 행위 가지고 문제를 삼죠. 안식일을 어겼다. 뭐 이렇게. 그러므로 예수님을 어떻게든 무너뜨리고 넘어뜨리려고 하죠. 예수님은 그걸 표현하여 악한 세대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요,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선포를 가로막고 방해하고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런 영적 흐름들이 있습니다. 그런 영적 흐름들은 다양한 지식, 다양한 어떤 세력, 다양한 어떤 사건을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교회와 복음을 방해하는 일을 해요. 이게 악한 세대가 하는 일입니다. 그때 우리는 이 악한 세대에서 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고백하고 선포하고 믿음으로 당당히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 노골적으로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은 들으려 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심판을 받을 것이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을 가져야 우리는 심판 날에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고 또 영생을 얻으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런 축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말씀이 들려지는 은혜, 말씀이 믿어지는 은혜, 그런 은혜가 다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영혼들을 사랑해 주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악한 세대, 음란한 세대는 겉으로 보기에는 경제도 잘 되고 겉으로 볼 때는 잘 먹고 잘 살고 자기들이 원하는 거 잘 되고 이게 바로 자기들이 원하는 세상이지만 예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고 믿지 않으면 그 세대는 악한 세대라 하였습니다. 점점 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들을 거역하고 부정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를 무너뜨리는 그런 세상으로 우리가 진입해 들어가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발전하고 좋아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세대가 악해지고 있습니다. 이 악해진 세대 속에서 예수님의 말씀이 들려지며 믿어지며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영혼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살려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로 세워주시고 인도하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말씀 붙들고 오늘 하루를 정리합니다. 삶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들려지고 믿어지고 깨달아지고 살아낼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영혼들을 사랑해 주시고 이 밤에도 우리 영혼들을 주의 말씀으로 불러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의지하며 말씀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우리가 주의 말씀 의지하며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